대한의사협회에서 혹시나 어, 자기가 발열이 있고 의심이 되거나 하신 분들이 자가격리를 하거나 어, 오염이 되거나 부양 가족이 있을 때 어, 하는 방법들을 올려놨는데 이것들은 여러분은 크게 해당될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결국은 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접촉에 의해서 접촉에 의해서 지금 진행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움직이지 않고 자가격리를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뭐 특별하게 할 거 없고 이 정도까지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 질문 있으면 몇 가지 받고 어, 끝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질문하실 분, 뭐 어느 것, 어느 것을 질문해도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 어떤 것이든 면역하고 상관없이든.
아까 여기 감염률이 팔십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. 감염률 팔십삼 퍼센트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?
아, 그 란셋이라는, 란셋이라는 그 저기 유명한 우리 그 메디칼에서는 가장 유명한 그 저기 그 기관이나 다름없는데 논문을 쓰는 거기서 지금 우한에서 일어난 구십구 명의 환자를 가지고 서치를 리서치를 한 거죠. 그 상태에서 만 오천 명, 사천오백 명이 되는데 거기서 감염된 그 접촉을 했을 때 그 통계로 봤을 때 보니까 그 정도 수치가 나온다는 개념이고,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이 어떤 접촉을 하거나 했을 때 그렇게 심하게 감염된다는 거 아니고 그 란셋이라는 잡지에 나온 그 저 감염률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.
감염자와 입 맞췄을 때.
아, 그다음에 이제 어, 그 아이 컨택을 했을 때 뭐 이렇게 됐느냐 뭐 이런 인데 그건 아닌 거고요.
정확하게 말하면 그거예요.
이제 각막이나 이런 거 우리가 눈을 비비고 하잖아, 손으로. 비비고 했을 때 손에 우리가 손 씻는 거랑 똑같은 것처럼 씻지 않고 했을 때 그 접촉이 됐을 때 감염이 된다는 얘기고, 뭐 그런 얘기입니다.
수영장은 어떻습니까?
예, 우리가 이제 피로를 풀기 위해서는 어, 제일 중요한 게 목욕탕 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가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지금 수영장이든 내지는 그런 대중탕에 갔을 때는 조금, 왜냐하면 바이러스는 차가 우리가 감기 유행하거나 그랬을 때 어떤 거죠? 환절기라든가 추울 때 오히려 활성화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수영장이든 공동 그런 물들이 있는 곳은 어떻습니까? 우리 타액이든 뭐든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배출돼서 거기서 부유물 떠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물이랑 같이 있으면 더 오랫동안 개들이 살고 있죠. 우리 공기 중으로 떠다라도 날아가서 그 에어로졸이라는 파편이 되는 것들도 지금 이십사, 사십팔 시간 정도 된다기 때문에 물속에 있는 것들은 이 습한 곳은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는 것이 당분간은 좋습니다. 네.
날씨하고는 관계없어요.
뭐 날씨하고도 관련이 된다고 당연히 그 관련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 off the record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지금 사스가 됐든 메르스가 됐든 뭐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이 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이잖아요. 그것도 지금 다 어디서부터 출발을 하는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그야말로 생물, 생화학적 무기처럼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. 혹시나 정말 이제 그런 식이다 했을 때는 조금 저희들이 더 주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, 지금 그렇지만 치사율이 굉장히 뭐 죽은 사람도 없고 하기 때문에 지금 상태는 누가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공동체 생활하시는 분 회사에는 뭐 이렇게 손세정제를 뭐 엘리베이터 입구에다 설치를 해놓고 오면서 가면서 씻게끔 그 정도 하고 각자는 마스크를 쓰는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사스, 메르스와 비교해서 얼, 얼마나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?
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사스보다도 아까 제가 그 도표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던 것은 사스는 팔 개월 정도 됐을 때 이게 termination 돼서 우리가 걱정하지 않고 팔 개월 정도 갔는데 지금 진행된 상태는 조금 더 급격히 지금 예를 들어 증가율이 지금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별하지 않나. 대신 지금 그러니까 man to man, 그러니까 human to human 삼 차 감염이라는 표현을 썼듯이 그런 식. 또 하나는 가장 무서운 거는 이 동물, 그들이 감염돼서 또 이렇게 되면은 이건 문제가 되는데 아직 그런 것은 밝혀지지 않아, 않아 있고, 실은 그러니까 격리를 하고 국가에서도 하는 이유는 그렇게 접촉된 사람들을 분리를 했을 때 그냥 사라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우리가 유행을 하잖아요. 독감도 유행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 유행 속에서 내가 편입만 안 되게끔 노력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혹시나 이제 감기 증세나 기침하거나 했을 때는 스스로 조금만 이렇게 주의를 해주시고 서로를 위해서 이런 정도 해주시면은 문제 없지 않을까 싶고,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어느 장소에서 어떤 사람하고 접촉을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만 제가 주의를 하신다면은 다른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면역 올리는 거 회장님이 좀 일, 좀 일찍 그 저 주무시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또 뭐 네네, 궁금하세요.
아이고, 시간이 다 되셨어요. 네.
이걸로 마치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예.
<laughs>